자, 할까요? 오!
정신 좀 차리시고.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내가
<laughs> <laughs> 여러분, 제가 라이브가 처음이에요. 아주 너무 떨려 죽겠어요.
안녕하세요, 매니저 김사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글러브 언박싱 매니저 이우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나 할 때는 박수 안 치고.
<laughs> 다시 한번.
아이, 초짜들 재미없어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게 너무 떨리네 이게. 유튜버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아니, 내가 MC 같고 인터뷰하러 나온 사람 같잖아.
<laughs> 오늘 많이 좀 도와주세요, 사장님.
그러면 들어왔네.
민우님하고 네, INQ?
네네네. 아, 혹시 그러면 그 영상에 소개하는 시간이나 이런 게 있었어요?
이렇게 자세하게 한 적은 없었다.
네, 가서 그때가 처음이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요거 어떻게 이렇게 된 김에 자기소개랑 포부, 여자친구가 있는지, 집이 있는
네. 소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 <laughs> 몇 명?
여자친구가 몇 명인지 뭐 이런 것들.
여기서 뭐 구인하셔도 돼요.
예. 혹시 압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저 <laughs>
혹시 압니까? 예. 얼굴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그 요즘에 그런 말 아세요? 마스크를 써가지고 사기를 치는 거야. 마스크를 써서 잘생기고 이뻐 보여. 근데 벗으면 바보야. 그래서 마기꾼이라는 단어가 생겨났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그거에 반대입니다. 매니저님은 딱 보니까 마스크를 벗어야 멋진데
이 친구 또 입술이 명품이거든요.
아직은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
<laughs> 저희 이벤트는요, 1등을 메이저 2등급 오더 글러브. 굉장히 참여를 많이 해주셨어요.
아, 예. 아, 저 놀랬습니다.
예.
이렇게 많이.
진짜.
아, 물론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글러브 언박싱의 이미지가 좋으니까. 예, 그런데 만약에 이 이벤트를 제가 자체적으로 했으면 욕도 많이 썼을 거예요. 메이저 망해라. 어?
아, 근데 저도 이 친구가 많이 달았다길래 한 7, 80명 정도 달았겠지 하고 오늘 딱 들어왔는데 250명 넘었다고 하니까 어휴, 이 구독자는 1000명 이제 곧 넘었는데 댓글이 250개면은 성공하셨네요.
예. 예. <laughs> 아닙니다. 근데 그만큼 또 이제 야구용품에 관심이 많다는 거니까, 그럼 우상님이 한번 읊어주세요.
아, 유우님, 메이저리그도 저리 가라 할 글러브. 이런 가격도 싼데 이렇게 좋을 수가. 저런 다른 글러브가 눈에 안 들어온다고요? 당연한 거예요. 글러브는 메이저 글러브 하고 이모티콘 웃음을 2개 내줬어.
아,
그렇죠.
또 메이저의 살짝 슬로건 아니에요? 좀 이렇게 가격도 최대한.
아, 그렇죠. 이제 공장에 발주를 넣어서 생산을 해서 내가 직접 팔자. 중간 유통이 없으니까 좀 더 저렴하게 가능하다.
또 밑에 또 이분 멘트가 또 있네요. 1000명 정말 축하합니다. 야구부인데 메이저 유저입니다. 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
메이저 글러브를 쓰고 있다는 건데
<laughs>
네.
이러면?
아, 그런가 보다.
이게 구라여도, 예, 믿어드립니다.
네.
<laughs> 혹시 이거 1등 되셔서 오도마츠로 오시면은 이거 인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메이저 하나 글러브 갖고 오셔야겠네, 쓰는 거.
<laughs> 네.
아, 괄호 열고 인증.
논쟁.
위드 제제님. 딱 봤는데 뭔가 좋아 보여요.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메이저 베이스볼에서 글러브 언박싱의 구독자 1000명 달성을 기념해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 이 좋은 이벤트에 어찌하여 참여하지 못하겠는가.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베이스볼과 글러브 언박싱님 이지만 구독자를 향한 사랑은 여기까지 느껴지는군요.
야,
아.
이분 참 시 잘 쓰시겠다.
은유시인. 아, 이거는 진짜 조선시대에 태어나셨으면 딱 좋았어요. 못하겠는가. 이런 선비.
아.
예, 조선시대 같은
아, <laughs>
양반이신가?
양반.
마치 이제 딱 이렇게 풍경을 보면서 하지 않겠는가.
그렇지. 뒷짐지고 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네요. 강지안님.
강지아님, 이름이
네.
여자 아닐 거예요.
강지 아니에요. 안.
아, 이봐, 이봐. 음란마귀.
아니.
이분 여자친구도 있습니다.
아우, 이 사람?
이 사람이 진짜 메모장에 이런 말들을 적어봅니다.
왜 이걸 이렇게 반가울 수 있잖아.
저마다 성공하는 시간이 다 다르니 기다려보자고.
와.
아.
야, 이거 이제 좀 임팩트가 좀 있긴 있었어. 짧아.
이분은 대기업 가도 돼요.
요즘 하는 일마다 잘 안 풀리는 10대 청소년입니다.
아.
윌슨 1루미트 영상으로 글러브 언박싱님 채널 구독하고 계속 보고 있는데 영상 퀄리티만큼 구독자가 안 오르네요.
네.
하고 삼행시의 마지막 행처럼 저나 글러브 언박싱님이나 언젠가 빛을 발하는 날이 올 테니 열심히 살아가 보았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삼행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아. 네.
이분은 대학도 좋은 데 갈 거예요. 그러면, 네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저는 마지막 저마다 성공하는 시간이 다 다르니 기다려보자고 보고 되게 나이 좀 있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10대 청소년이라네?
아, 저도 그랬어요. 네. 아버지가 대신 써주셨나? 와, 이거?
아, 그건 아무도 모르니까.
<laughs> 네. 뭐 아무렴 어때요? 네.
질라호천님, 메이저 글러브로 야구를 시작해보세요. 이 글러브는 김지호 사장님의 노력이 들어가 있는 글러브입니다. 그래서 저는 메이저 글러브를 추천드립니다.
아.
감흥이 없어요? <laughs> 전 지금 닭살이 또 돋고 있는데?
제가 가만 보니까 김지호 사장님 이름 나오는 걸 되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다음부터는 이름을 꼭 내세요.
키워드를 조합을 해보면 살짝
메이저 아니면 김지호 사장님 성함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점수가 높다.
그렇지. 그리고 이제 이모티콘. 예.
아, 그렇지. 자, 닉네임 문어님.
문어.
해산물 문어.
아, 혹시 대머리, 아, 네, 가시죠.
네. 아, 예?
아, 이러다가 구독자 줄어요.
매일매일 글러브 언박싱을 챙겨보는 저에게는 20만, 200만 구독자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와! 이 느낌이구만!
드디어 이제 글러브 언박싱 얘기가 나왔어.
<laughs> 아!
제가 그래서 이거 픽한 거예요.
자, 닉네임 굿보이님.
네, 굿보이.
굿보이.
굿보이님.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야구하는 글러브 언박싱 팬이시라네요.
아, 네네.
네. 메이저리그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 꿈을 위해 저는 노력하지만 저희 아빠가 메이저리그는 꿈도 꾸지 말고 매일 매일 저 리그에 가라고 하시네요. 유유 메이저 화이트. 매일 저 그냥 매일 진다 이 소리인 것 같은데.
되게 웃긴 삼행시다.
네. 네.
예.
자, 20번째 분 임성진님.
임성진님.
매일매일 연구 개발하고 이리저리 고민하신 사장님에 의해 개발된 메이저 글러브. 세상급이다. 천사흔님.
야, 왠지 마음씨가 따뜻하실 것 같은.
매 순간 매 순간을 열심히 살아가는 당신에게 이 순간만은 모든 걸 잊고 야구를 즐깁시다. 저렴하고 품질 좋은 메이저 글러브와 함께 눈웃음 딱 해주시고, 한마디가 더 있어요. 글러브를 너무 좋아하고 야구를 좋아해서 구독을 누른 구독자입니다. 가식이 없어.
네, 그런 느낌.
루피입니다. 루피.
높이.
원피스 루피.
루피.
메이저 글러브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뵙네요. 하하 하고 언제나 좋은 영상 감사드려요.
아시는 분인가 봐요.
하고 이 채널은 좋은 편집 퀄리티에 필요한 정보까지 영상에 담겨 있어서 정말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이 채널이 구독자 수 1000명이 넘었다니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에게 있어 이 채널은 정말 유익한 채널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재밌고 수준 있는 야구 글러브 영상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긴 글 읽어주셨다면 감사해요.
이분은, 네.
예의도 있으시네. 자, 다섯 번째 분입니다.
네.
네.
고준성님. 메이저리그에서도 볼 수 있는 이상적이고 고퀄리티의 선수들의 마음을 저격할 수 있는 멋진 글러브 브랜드가 되시길 바랍니다. 메이저 글러브 화이팅!
야, 딱 깔끔하게.
약간 그런, 네.
깔끔하게.
이게 사실 삼행시가 살짝 뻔한 그런 게, 그렇지.
피식 한번 웃을 수 있는 그런
피식 한번 할 수 있는.
네, 맞아요. 네.
프리믹스. 이게 간단하고 좀 피식하네요. 메밀전 하나 주세요. 이모, 저 배고파요.
<laughs>
자, 이분 진짜 센스가.
<laughs>
그러니까요. 저는 이렇게 뻔한 게 좋은데? 네.
최연우님. 자, 여긴 또 멘트가 있어요. 친구들과 취미로 야구하는 고3입니다. 일단 구독자 1000명 축하드립니다.
요런 멘트 앞에 깔아주는 거, 이거 가산점 들어가는 거야.
네.
자, 읽어드릴게요.
네네.
네. 메이저리그 가고 싶다고? 2. 이젠 늦었다고? 저 글러브를 써봐. 메이저 글러브.
아!
역시 감성이 많이 차이가 나네요.
<laughs> 이젠 늦었다고?
이젠 늦었다고? 저 글러브를 써봐. 메이저 글러브.
이것만 키면 갈 수 있을 것 같은.
이분은 어디 가도 광고회사에 취직하시면.
<laughs>